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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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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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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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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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clears throat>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앉으시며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영적 무지를 깨우치고 겸손과 섬김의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clears throat> 갈릴리 북쪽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기 위해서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그 길을 알리지 않고 제자들과 조용히 자신에 대해서 또 그들이 살아갈 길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인, 죽은 지 사흘, 삼 일 만에 살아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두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묻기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그 말을 믿고 싶지도 않았고 그렇게 되는 것을 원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물었다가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하면, 그 말이 자기들이 들은 대로 그것이 바르다고 하면 참으로 그 일은 싫은 일이었고 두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깨닫고 싶지도 않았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묻고 싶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시는 길을 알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가 아닌 예수님이 원하시는 바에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필요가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서 집에 계실 때 제자들이 물으시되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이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들은 서로 토론했습니다. 뭘 토론했습니까? 누가 크냐고 토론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고난당하고 죽임당한다는 사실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왕이 될 것을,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을 원했고, 그때 자기 자신들이 어떤 자리에 갈 건지, 누가 가장 높은 자리에 설 건지 서로 누가 크냐고, 내가 크니까 내가 그 자리에 가야 된다, 내가 크니까 내가 그 자리에 가야 된다고 서로 토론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앉혀놓고 말씀하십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으로 간다라고 말합니다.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바로 최고의 자리에 첫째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 당시에는 지금은 참으로 귀하게 여김받고 사랑받지만 당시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어른들에 비해서 취급을 하지 않았는데 그들을 세워놓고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예. 세상에서 하찮아 보이는, 세상에서 약해 보이는, 세상에서 부족해 보이는 그러한 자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 그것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마땅히 살아갈 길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높은 자리를 원하지만 성도는 낮은 자리로 내려가기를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을 기억, 기억할 때 <clears throat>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섬김의 자리에, 헌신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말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이들의 결핍을 채우고 채우기 위해서 낮아지는, 헌신하는 그런 자리에 있으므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오늘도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주여 우리로 하여금 깨어서 주님을 따르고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살펴서 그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섬기러 오셨듯이 우리도 섬기는 자로, 낮아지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두 번째 예고하셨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주님은 지금 내가 어떤 말씀을 깨닫기 원하실까요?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서로 누가 큰지를 논쟁하였을까요? 높아진 마음을 버리고 다시 겸손과 섬김의 종으로 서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낮아지고 섬김의 자리로 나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